어, 네, 뭐야, 어디갔지? 화면을 공유를 해서 네, 보이시죠? 화면. 네. 자, 우리 어, 이거는 저번 주에 했던 거. 자, 우리 오늘은 이번 주는 네, 천로역정 사십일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부터 사십칠 페이지 세속현자에 대한 내용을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우리 저번 주까지는 유순환과 낙담의 늪, 음, 이걸 살펴봤고 마지막에 진리를 발견해야 된다. 진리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다. 어, 유순환은 사실을 따라갔다. 천로역정, 어, 크리스천은 진리를 붙잡고 진리를 음, 의지해서 그 낙담의 늪에 나와서 계속해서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십일 페이지에 짧게 그 내용이 나와요. 유순환이 이제 그 멸망의 도성으로 돌아가서 장차 망할 성으로 돌아가서 욕을 먹는 장면들. 야, 그럴 거면 뭐 돌아갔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다시 돌아갈 거면 뭐 돌아갔냐, 어, 이런 욕을 먹고 뭐 얼마 되지도 않아서 돌아왔냐 이런 욕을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안 하는 이만 못한 어, 그런 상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신앙생활을 하다가 안 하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세상 사람들한테도 욕먹고 어, 교회로부터도 욕먹고 어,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도 쓸모가 없고 세상을 버리고 갔는데 주님으로부터도 쓸모가 없는, 또 주님을 버리고 다시 돌아온 그런 유순환이 되지 않고 끝까지 진리를 따라서 진리를 선택해서 그 진리를 향해 크리스천처럼 나아갈 수 있도록 어, 함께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로역정을 보면 크리스천이 어, 굉장히 힘든 상태로 홀로 외롭게 어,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때 멀리서 이제 누군가가 찾아오죠. 이제 세속현자. 네. 세속현자가 찾아오는데 그 세속현자에 대해서 오늘 좀 나누고 어, 같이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세속현자의 특징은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세속현자의 특징은 뭡니까? 어떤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네, 굉장히 말을 잘하죠? 말을 잘하고 말주변도 좋고 언변도 능통하고 굉장히 설득력 있는 어, 그래서 크리스천을 설득해버리는 그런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뛰어나죠. 세상적으로 뛰어나다. 세상적으로 뛰어나요. 이게 특징입니다. 세상적으로 뛰어나고 그리고 육신의 눈으로 어, 이 크리스천의 모습을 어, 이렇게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천을 단번에 알아봐요. 네. 육신의 눈으로 아, 저 사람이 크리스천이구나. 어, 크리스천의 그 몰골을 보고 알아봅니다. 형편없는 몰골, 그리고 그 커다란 짐 보따리를 보면서 어, 육신의 눈으로 판단하고 육신의 정욕, 뭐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살아가는 그런 육신적인 사람이다. 그래서 크리스천을 판단하죠. 아, 이 몰골이 뭐냐 대체 이게, 어, 이 짐은, 이 커다란 짐은 대체 뭐냐 이러면서 크리스천을 판단하고 어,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세속현자가 크리스천에게 이제 대화를 시도하는데 대-, 크리스천에게 무엇을 바라보도록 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무엇을 주목하도록 하고 있는가. 요 짐이죠, 요 짐. 요 그림에서 나오는 요 짐. 이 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죠. 어, 그러면서 <clears throat> 하는 말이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합니다. 중요한 건 요거예요. 세속현자가 자신의 말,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한다. 이 자신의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 세속현자는 여기서 나타나듯이 육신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소리죠. 세상의 소리, 또 사람의 소리, 그리고 상황의 소리. 이거 자신의 말을 주목하게 합니다. 이게 바로 사단의 음성이죠. 자신의 말을 주목하게 해서 어, 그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기, 기울, 귀를 기울이게 했다. 요즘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빨리 이 짐을 벗어버려라. 빨리 짐을 벗어버려라. 이렇게 어, 말을 합니다. 야, 이거 왜 지고 있냐? 어? 내 말 좀 들어봐라. 이거 지금 빨리 그냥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축복 좀 누려. 이거 왜 쓸데없이 이걸 지고 있어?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크리스천이 지고 있는 이 짐이 쉽게 벗어지지 않는 그런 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러니까 이 세속현자, 이 세상적으로 뛰어난 사람, 이 머리가 좋은 사람들, 육신의 눈, 또 안목의 정욕, 어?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요거를 항상 집중을 해요. 요, 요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 빨리 이 짐을 벗어버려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자. 어, 이거 안 보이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자. 그러니까 빨리 해결하려고 하고 최대한 많은 복을 누리려고 합니다. 많은 은혜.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지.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는 나의 어떤 문제들, 또 영적인 그런 문제들, 돌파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아, 좀 빨리 좀 나도 변했으면 좋겠고, 나도 좀 빨리 좀 이렇게 성장했으면 좋겠고, 뭔가 빨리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게 사실은 굉장히 세상적인 관점입니다. 예. 이 세속현자가 하는 말이 이거예요. 빨리 짐을 벗어버려라. 그리고 빨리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라. 어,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데 왜 이걸 못 벗어버리냐. 근데 크리스천이 대답을 하죠. 도저히 짐을 벗을 수 없다. 어떤 의미냐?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예, 빨리 하고 싶은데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상적인 방법, 응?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절대로 이 짐을 벗어버릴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어, 자기도 짐을 벗어버리고 싶은데 세상적인 방법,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도저히 짐을 벗을 수가 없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죄의 문제가 쉽게 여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간단하고 신속하게 처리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도 자기도 이 짐을 벗어버리고 싶은데 도저히 할 수가 없다. 도저히 어, 불가능하다. 그래서 괴롭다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세속현자가 이 짐, 이 짐을 어떻게 지게 됐으며 누구의 말을 듣고 여기까지 오게 됐냐라고 이제 물어봐요. 그러면서 이제 크리스천이 어, 자기는 전도자를 통해서 만났다 하면서 세속현자가 그 전도자를 욕합니다. 전도자, 전도자, 전도자를 욕해요. 이 전도자는 어떤 사람이죠? 크리스천에게 빛을, 빛을 바라보게 한 전도자. 그러니까 세속현자는 자신의 말을 주목하고 자기가 어, 이 크리스천이 짊어진 이 짐에 대해서 주목하게 하는데, 이 전도자는 그 자신의 그 크리스천의 짐보다 이 빛을 주목하게 하고 그 빛을 향해서 나아가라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빨리 이 짐을 풀어버릴 것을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거기까지 가야 된다.
음, 그 좁은 문까지 가야 된다. 거기까지 갈 때까지 어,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 빛을, 빛만 보고 달려가라 하면서 크리스천이 귀를 틀어막고 천국, 천국, 영원한 천국, 어, 영생, 영생, 영원한 생명 하면서 달려왔죠. 그러니까 이 세속현자는 정반대의 입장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속현자가 전도자를 비난을 하죠. 욕을 합니다. 어? 이 전도자의 말, 전도자의 말도 비난을 해요. 전도자의 말. 어떤 말이죠? 이 말이? 성령의 음성, 또 영의 탄식, 하나님의 말씀. 이 전도자의 말을 비난했다. 전도자 자신을 비난하고, 어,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예, 요 자신의 말, 자신의 말을 계속해서 귀를 기울이게 했고, 세속현자는 요 전도자의 말을 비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대비가 되죠. 이렇게 완전히 대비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진리이고 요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사실을 주목하게 해요. 야, 빨리 짐을 벗어버려야지. 그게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뭐 좁은 문? 야, 무슨 좁은 문으로 가서 거기 그게 불가능하다. 안 된다. 그냥 거기는 죽으러 가는 길이다. 어? 죽으러 가는 길이다 라고 하면서 욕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 절, 아니, 오 절이네. <laughs> 오 번에서 그런 얘기를 하죠. 성령의 빛비춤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냐. 이 크리스천에게 빛을 바라보게 한 이 성령의 빛비춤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냐면 그 빛을 따라가면 죽는다. 음, 죽는다. 어, 내 말을 들어야 살 수 있다. 내 눈으로 바라봐. 내 말, 내 말을 들어. 내 말을 들어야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세상의 메시지, 사람의 소리, 상황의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성령의 빛비춤 따라가면 야, 죽어. 야, 무슨 빛을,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걸러 가면은 세속 현자가 정확하게 말을 해요. 뭐, 아주 정확하게 말을 해. 잘 알지도 못하는 존재의 음성이다. 위험 부담이 크다. 어, 분수를 모르고 까부는 사람들이 당신과 같은 신세가 됐다. 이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온갖 어려움, 어, 길에 대한 그 어려움과 그 괴로움이 있다. 어, 뭐 용도 나타나고 뭐 어둠도 있고 뭐, 뭐 이것도 만나고 저것도 만나고. 근데 정확한 얘기를 합니다. 그냥 사실을 얘기해요. 사실. 사실을 얘기합니다. 진짜 글로 가면은 죽어요. <laughs> 죽는 길이에요. 그래서 내 말을 들어야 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런 경우가 참 많죠. 신앙생활을 하면서 좁은 길 가는 거, 또 예수님 믿는 거 마치 죽는 것처럼, 내 생명이 끝나, 끝나는 것처럼, 내 생계가 박살이 나는 것처럼, 모든 관계가 끊어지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결혼식장 갔다 왔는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교회 사람들이랑 뭐 친하지, 교회 사람들 결혼식까지. 여러분 주변에 지인들 결혼식 자주 갑니까? <laughs> 저는 뭐 친구들 많이 있었지만 뭐 연락도 안 되고 몰라요. 연락처도 몰라. 그런 사람들 다 끊어지고 오로지 내게 남은 사람들은 교회 사람들. <laughs> 교회 사람들을 보면 옆 사람을 지금 볼 수는 없지만 옆 사람 볼 수 있는 사람 보세요. 뭐 스펙도 없고 찌질하고 어, 능력도 없고 뭐 대학도 잘 나온 것도 아니고 직장이 뭐 변변찮은 것도 아니고 뭐 결혼을 뭐 잘한 것도 아니고 뭐 결혼한도 아직도 못했고 별거, 별거 없는 사람들만 모여있어. 교회는 죄인들만 모여있는. 그건 성령의 비춤에 대해서 세속현자가 계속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사실이에요. 어, 사실이야. 어, 진짜 사실이야. 맞아. 온갖 길에 대한 저주와 비, 비방. 야, 그 좁은 길 가면은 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들어가고 아볼로 만나고 용 만나고 사자 만나고 죽음의 위협감, 어둠과 외로움과 공포와 야 이런 거 경험하는데 왜 가냐? 라고 계속해서 비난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요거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얘기를 하죠. 잘 알지도 못하는, 잘 알지도 못하는 존재의 음성을 듣고 따라간다. 그러니까 사실상 크리스천은 잘 아는 존재는 누굽니까? 세속현자가 하는 말들을 더 잘 알죠. 이건 사실 요 음성, 이 희미한 음성을 따라서 가는 거죠. 뭐 단수, 단순히 요 믿음 하나 가지고, 요 믿음만 가지고 뭐 이해, 뭐 느낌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믿음만 가지고 요거 따라가는데 이게 이게 부딪히는 거예요. 내가 잘 알고 있는 사실상 요 설득력이 있는 요 말, 요게 이제 점점 기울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속현자가 마지막 카운트를 날리죠. 분수도 모르고, 자기 분수도 모르고, 자기 꼬락서니도 모르는 어, 그런 사람들이 까불다가 요거 따라가다가 못 모르고 믿음이 뭔지도 모르고 좁은 길이 뭔지도 모르고 어, 신앙이 뭔지도 모르고 까불다가 사람들이 당신과 같은 신세가 됐다. 비참한 몰골, 어? 이 짐을 내려놓지도 못한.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직도 이런 십자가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 천로역정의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나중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요겁니다. 요거. 요 십자가에서 이 십자가로 가는 여정과 이 십자가를 통과하고 가는 여정, 이 파트가 딱 두 개로 나눠져요. 이게 제일 파트입니다. 이게 이 파트예요. 여기가 기준점인데 사실 여기가 시작점입니다. 시작점, 출발점. 여기서부터 우리의 레이스가 진짜 시작됐는데 여기까지 가는 것조차 안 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크리스만 봐도 딱 보이잖아요. 장망성에서 나와서 어? 지금 늪에 빠져가지고 세속현자 만나고 이제 뭐 다음 주에 보면은 뭐 아주 뭐 어려운 곤혹을 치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갈 때까지 별의별 일들이 생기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위치가 어디 있는지 냉정하게 한번 보시길 바래요. 난 아직 십자가를 통과 안 했나 했나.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일 파트에 아직도 있지 않는가. 계속 여기 뺑뺑이 돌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계속 뺑뺑이 돌다가 겨우 여기 가는 사람도 있고 여기까지 가서 신앙을 마치는 사람도 있어요. 십자가까지만 가고 무거운 짐만 내려놓고 끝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항상 이 십자가를 통과해야 시작이다. 그리고 천로역정을 보면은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빗붙임에 대해서 계속해서 세속현자는 죽음으로 가는 길이다 라고 비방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유혹을 하고 있는가? 결국 어떻게 유혹하고 있죠? 진리가 아닌 사실을 주목하게 한다. 진리가 아닌 사실을 계속해서 주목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이 세속현자의 말이에요. 야, 진리는 항상 너네들의 삶을, 삶을 흔들어. 어? 너네들의 안정된 삶, 너네들이 지켜야 하는 그 가정, 어? 그 결혼 생활, 또 너의 직장, 생계, 이런 것들을 다 뿌리 흔든다, 진리가. 근데 <laughs> 사실이에요. 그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사실을 계속해서 주목하게 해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죠. 야, 정신을, 정신 착란을 일으킨다. <laughs> 그런 신앙생활 하면서 이럴 때가 있죠. 어, 정신이 진짜 오락가락 할 때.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건가? 이게 맞나? 어, 진짜 삶이 흔들릴 정도로 멘탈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극단적이다. 무모하다. 위험하다. 근데 여러분 이런 얘기를 다 듣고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미쳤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얘기했듯이 세속현자의 특징이 그거예요. 이 세상적인 사람들, 육, 육적인 사람들, 육적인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아요. 세속현자나 육적인 그리스도인이나 이게 지금 크리스천도 크리스천의 상태가 지금 육적인 상태입니다. 육적인 상태. 네. 아직 육이에요. 육. 그래서 요 말을 계속 지금 주의 깊게 듣고 있는 겁니다. 설득을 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적인 사람들은 요것만 계속 집중을 하는 거예요. 요거. 근데 여러분 알아야 될 게 이게 표면적으로는 이게 사실이 맞아요. 정말 죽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진리로 볼 때는 이게 진리로 볼 때는 요 모든 것들이 사는 길이다. 진짜 사는 길, 생명의 길. 이 좁은 길이 생명이고 이 넓은 길 죽음이라는 거. 우리 이 답을 이미 알고 있잖아요. 답을 알고 있어요. 이 진리를, 이 답을 알고 있는데 이 답을 싫어하죠. 싫어합니다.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 사실을 주목하고 이 사실에게 우리가 설득을 잘 당합니다. 이 사실들의 말들, 사람의 말, 사단의 말, 상황의 말, 또 죄의 그 정죄와 참소. 그러면서 어떻게 유혹하냐? 이 사실을 따라가라. 애쓸 필요 없다. 어, 애쓸 필요 없어. 애쓸 필요 없고 노력할 필요 없고 어? 몸부림칠 필요 없다. 쉽게 짐을 벗을, 벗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만족과 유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칠, 칠 번에 약속을 하죠. 도덕골, 도덕골에 율법이란 사람을 찾아가라. 그러면 짐이 가벼워질 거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도덕골에 어, 살기가 좋고 물가가 싸고 좋은 이웃이 있고 신용이 보장되고 어, 환경도 좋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다. 필요한 것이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다. 거기서 살면 된다. 편하게 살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런 세속적인 삶, 육적인, 그리고 쉽고 가벼운 음, 듣기 좋은 그런 얘기들을 하, 그런 얘기들을 해주고 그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다 약속을 해줍니다. 그리고 사실이에요. 정말 사실이야. 여러분 오늘 그 결혼식장 가서 세상 사람들 표정 보세요. 교회를 다니는 내 표정보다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렇다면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 보인다면 회개해야 돼요. 그래서 크리스천은 충격을 받죠. 충격을 받아요. 아, 내가 지금 잘못 가고 있었구나. <laughs> 그래서 고민하다가 뜻을 정하고, 뜻을 정하고 말을 따라갑니다. 말을 따라가요. 이게 뭐죠? 진리를, 진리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사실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항상 영적인 싸움은, 이 영적 싸움은 이거예요. 말싸움이다. 말싸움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 항상 조심해야 돼요. 네. 말싸움이에요. 사단이 하와와 대화를 시도했을 때 그 대화. 여러분 사단이 여러분들과 대화를 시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 진짜 선악과를 하나님을 먹지 말라고 그랬냐? 라고 여러분들에게 딱 이 의문점을 딱 던졌습니다. 이 세속현자처럼 어, 딱 던졌어요. 너, 여러분들에게. 야, 너 뭐냐? 그 집 뭐야? 왜 어디가? 어? 왜 그 길 가는 거야? 이렇게 던졌어요. 질문을 딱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딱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딱 한, 한 단어. 요거예요. 요게 답입니다. 꺼져. 대화를 섞으면 섞는 순간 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단이랑 대화를 해서 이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네. 사단이랑 대화를 하면 그 승리는 이미 그냥 정해져 있는 거예요. 사단이 무조건 이깁니다. 그래서 사단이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세속현자, 세속현자의 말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깨어버립니다. 말에 그냥 깨어버린 거예요. 이 말꼬리 잡히는 순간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상처 주는 말, 어? 상처 주는 말, 우리를 뭐 비방하는 말, 어, 우리를 뭐 판단하는 말, 그런 말 들으면 여러분 상처받죠. 어, 또 거기에 매이고 묶이고 그걸 막 묵상하고, 그쵸? 밤낮으로 묵상하잖아. 주야로. 내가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 어. 그래서 주야를 묵상해서 어떻게 해요? 악인의 꾀를 따르고 뭐 죄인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에 묶이는 순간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천이 그 말에 묶여서 자기가 가던 길에서 돌아, 돌, 돌아가서 뒤로 또 백하는 게 아니라 아예 다른 길로 가버립니다. 이 좁은 길로 이렇게 가다가 아예 돌아서는 게 아니라 이, 사, 이 세속현자가 다른 길을 알려줘. 다른 길, 요 다른 길. 네, 넓은 길이죠.
좁은 길이고 백을 하게, 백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길로 향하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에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의지가 잡히지 않도록 늘 그 사단을 향해서 선포하시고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그 메시지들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설교, 어, 이 말씀의 검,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묵상하는 거, 암송하는 거, 이런 걸로 싸우는 거예요. 이런 걸로 다 쳐내야 됩니다. 이 사단의 메시지. 이게 뭐 사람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뭐든 올 수 있어요. 어떻게든 뭐 미디어를 통해서든 뭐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속지 마시고, 세속현자는 그런 것들을 약속해 줬습니다. 야, 편하게 살 수 있다. 세상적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짐 가볍게 살 수 있다. 나를 봐라. 잘 살고 있지 않냐. 그러면서 크리스천이 세속현자의 말을 듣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팔 번 여러분 숙제예요. 좁은 문은 잘 보이지 않았던 이 크리스천에게 좁은 문이 잘 안 보여서 빛, 빛만 보고 따라갔는데 <laughs> 다른 길이 잘 보이는 이유. 저기 보이냐고 막 물어봤어요. 세속현자가 저기 저기 언덕 보이냐? 어, 보인다고. 그 다른 버전의 그 천로역정을 보면은 저 언덕이 보이냐 하면은 예, 너무 잘 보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다른 길이 잘 보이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다가 다른 것들이 보이게 된 이유들을 한번 써보시기 바래요. 분명히 이 진리와 사실의 싸움에서 문제가 일어났기 때문에 요게 될 겁니다. 다른 길이 잘 보이는 이유. 요게 패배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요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패배했는지, 어떤 사실에, 어떤 사실의 말에 먹혔는지, 어떤 사실을 따라갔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솔직하게 어, 뭐 지난 일주일이든 뭐 한 달이든 가장 최근에 있던 여러분들의 그런 모습들을 한번 써보면서 어, 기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한 것은 이 크리스천이 가는 길이 우리가 가는 길인과 매우 흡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길을 올바르게 이렇게 올곧게 갈 수 있다라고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불가능입니다. 그리고 천로 역정은 이, 이 매우 이래요. 이래 막 이래. 요런 요, 요런 길입니다. 천로 역정은. 그냥 직스트레이트로 가는 거 전혀 없어요. 빠른 길 전혀 없습니다. 빨리 짐을 벗어버리고 없어요. 실패도 하고 뒤로도 가고 옆으로도 가고 막 이러면서 가는, 이러면서 끝까지 가는 게 천로 역정입니다.
누군가는 막 이렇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막 누군가는 막 이렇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다 다르지만 똑같은 거, 공통점은 뭐냐? 끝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끝까지 가야 된다. 어떻게 가든. 뒤로 갔을지라도 다시 끝까지. 옆으로 샜을지라도 다시 끝까지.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네. 천국은 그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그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이 끝까지 갈 수 있다. 그게 가장 올곧게 가는 길이고 가장 바른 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길을 잘못 들었다 해서 낙심할 필요도 없고 좌절할 필요도 없다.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이 크리스천도 그랬고, 어, 저도 그랬고, 여러분들도 날마다 그러죠. 이 존 번연이라는 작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어, 이렇게 우리가 꼬부라진 길을 걸어갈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주님이 진리로 항상 우리에게 또 길, 길로 또 생명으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늘 동행해 주신다. 보이지 않아도 항상 그 빛이 희미해할지라도 항상 철, 어, 크리스천과 함께 했듯이 어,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빛 되신 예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고 어, 낙심하지 말고 다른 길로 왔다면, 또 뒤돌아왔다면, 또 넘어져 있다면, 주저앉아 있다면 일어나서 끝까지 여정을 마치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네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사실을 따라서 사실의 메시지, 상황의 메시지, 또 내 감정의 메시지, 내 생각의 메시지, 또 여러 가지 메시지들이 우리를 끊임없이 다른 길로, 다른 방법으로, 어, 그럴듯한 모습으로 우리를 인도하지만 그것에 우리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말을 섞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쳐내면서 예수님만 붙잡을 수 있도록, 진리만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예,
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